안녕하세요, 유튜브 가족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고산식물티비입니다. 아, 고산식물티비는 예, 오늘도 어, 계곡을 어, 따라 입산을 하다가 아, 식물들을 탐구하고 예, 관찰하려고 예, 이렇게 지금 바위지대에 이렇게 지금 있는데요. 지금 이 바위지대에는 지금 아, 여러 가지 식물들이 같이 이렇게 예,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위에 아, 벽면, 지금 바위 지대 벽면에 붙은 아이들은 예, 제가 멀리서 봤, 봐도 저거는 예, 흰털 바위 고깔이끼로 보이고요. 아, 그리고 뭐 사자이끼를 비롯한 또 이끼들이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벽면에 이렇게 노란, 노란 부분으로 이렇게 갈, 갈변이 되어 있는 이 아이들은 양치류입니다. 뭐 양치류인데 제가 양치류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알지를 못합니다. 지금 현재 공부 중이고요. 그런데 이제 이, 이 아이를 봤을 때는 예, 제가 잘 아는 이 만주 우드풀 과라고 보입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제가 예, 보기에는 만주 우드풀로 보이고요. 이렇게 바위 그 틈 사이에서도 그 이끼와 어, 양치류는 이렇게 아, 조그만한 공간만 있고 흙이 있으면 이렇게 자생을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벽면에 이렇게 쭉 이렇게 회색 빛깔 이렇게 띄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아, 지유류 종류인데요. 아, 이제 국내에는 육백여 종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, 예, 뭐, 아직까지 뭐 그거는 이제 확인이 안 됐건, 안 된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, 아, 정확한 그 숫자라고는 말할 수 없고요. 그 이 지유리는 뭐 화장품이나 뭐 방부제, 그리고 뭐 또 석이나 또 그 송라 같은 경우는 또 약초로도 쓰이고, 예, 또 예, 먹는 또 음식으로도 이렇게 활용이 되고 이게 그렇습니다. 아, 지우리는 너무 방대하고 저도 지금 또 지우리는 공부하고 있는 실정이라 아, 지-, 집에 가서, 어, 지우리에 대해서는 또 도감을 참조해야 되니까 이 지우류가 이게 뭐다, 이거는 제 지금 이 지식으로는 예, 판단을 할 수 없고요. 아무튼 아, 시청자분들은 아, 이런 게 지유류다, 아, 예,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예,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오늘 이 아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유, 지금 굉장히 미끄럽, 지금 이거 지금 마땅히 바위로 올라갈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, 예, 딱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아이는, 예, 아기 방울이끼로 보입니다. 예, 깃털이끼과의, 예, 아기 방울이끼로 보이는데요. 아, 이 아이도 굉장히 이쁜 아이입니다. 한번, 예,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여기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분들 힘내시고, 어, 화이팅 하시길, 에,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